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행하며 배우고 성장하는 잘란잘란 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드디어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던 남미 여행을 그것도 무려 한 달 동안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페루의 심장 마추픽추와 고산병으로 너무나도 힘들었던 5000m의 무지개산 비니쿤카, 하늘과 땅이 맞닿은 볼리비아 우유니 소금 사막, 세계에서 가장 큰 폭포 이과수까지. 정말 말로는 다 표현 못할 감동과 경험을 가득 안고 왔어요. 이 신발은 여행의 시작부터 끝까지 정말 많은 일을 겪었는데요. 아름다운 경치와 함께했던 순간들도 있었지만 여행이 끝날 때쯤에는 이 신발이 과연 그 역할을 제대로 해줬는지 이야기할 점들이 많습니다. 여러분도 여행 신발을 고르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남미 여행의 첫 발걸음을 뗀 장소는 페루 쿠스코였어요. 처음엔 이 신발이 정말 튼튼하고 믿음직스러워 보였죠. 식민지 시대의 돌길을 누비고 때로는 비포장도로를 터벅거렸죠. 여행 내내 하루에 2만 보 이상 걷는 날도 부지기수였고요. 날씨도 변화무쌍했어요. 춥고 갑작스러운 비와 우박까지. 그야말로 이 신발은 저와 함께 남미의 모든 것을 온몸으로 부딪혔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때까지만 해도 이 신발 꽤 괜찮은데? 라는 생각이 들었죠. 하지만 이게 문제의 시작이었습니다. 밑창이 생각보다 빨리 마모되기 시작했어요. 여행 초반부터 조금씩 마찰력을 잃어가는 게 느껴졌죠. 저희 르무통 신발 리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신발은 저와 동남아 여행을 함께했고 그때만 해도 이런 상태까지는 아니었습니다. 그때도 오른쪽 뒤꿈치 부분이 살짝 까져 있었지만 이번 여행 후 상태가 많이 좋지 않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내가 여행 가기 전 많이 신어서 그런 거 아니냐고 하시겠지만 저는 여행 가기 전 이 신발을 신지 않았습니다. 겨울 시즌에 이 신발은 눈에 취약했고 미끄러웠기 때문에 저는 대부분 방한화를 신었기 때문이죠. 가장 먼저 여러분께 보여드릴 충격적인 부분은 바로 신발의 내부입니다. 겉모습도 문제지만 진짜 심각한 건 안에 있어요. 보이시나요? 이게 말이 되나요? 뒤꿈치 안쪽을 감싸는 천, 내피라고 하죠? 이게 그냥 해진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찢어져서 너덜너덜해졌습니다. 저는 이 신발을 신고 마추픽추와 비니쿤카를 갔었죠. 이게 여행 시작하고 한 2주 차쯤? 볼리비아 우유니 시내와 투어 때 오래 걸었던 날부터 슬슬 느낌이 이상했어요. 처음엔 그냥 양말이 밀렸나 했는데 벗어보니 이렇게 천이 닳다 못해 구멍이 나고 바로 뒤꿈치에 구멍이 생겼어요.
험난한 계단을 오르내릴 때 발뒤꿈치 부분이 마찰을 너무 많이 받았나 봅니다. 뒤꿈치만 문제였냐? 바닥도 난리였습니다. 자, 여기 깔창을 한번 보시죠. 여기 발뒤꿈치가 닿는 부분에 구멍이 났습니다. 이것도 그냥 천만 닳은 게 아니라 그 밑에 쿠션 역할을 해야 할 부분까지 푹 꺼진 느낌이에요. 걸을 때마다 이 부분만 뭔가 발바닥이 허공을 딛는 느낌? 혹은 뭔가 딱딱한 바닥 구조물이 그대로 느껴지는 느낌? 이게 은근히 발 전체의 피로도를 높이더라고요. 신발의 기본적인 기능 중 하나가 발을 보호하고 충격을 흡수해주는 건데 깔창이 이 모양이니 제 발바닥은 남미의 땅바닥과 거의 직접 소통하는 수준이었습니다. 특히 오래 걸은 날 저녁에는 발바닥 전체가 욱신거리는 느낌이 심했어요. 이제 신발의 생명과도 같은 밑창, outsole을 볼 차례입니다. 이 신발, 원래 tread 패턴이 있었어요. 그런데 지금은 거의 사라졌습니다. 바닥과 맞닿는 부분이 완전히 닳아서 이제 미끄러지기 딱 좋은 상태죠. 특히 체중이 많이 실리는 뒤꿈치 바깥쪽이랑 발 앞쪽 부분을 보면 아주 그냥 반질반질하게 닳았습니다. 이게 그냥 보기만 닳은 게 아니라 실제 성능 저하가 엄청났어요. 우기의 남미 도시는 길도 대부분 돌길이거든요. 근데 비까지 살짝 온 날이었는데 정말 몇 번이나 미끄러질 뻔했는지 몰라요. 또 트레킹 할 때는 어떻고요. 흙길이나 자갈길에서도 접지력이 떨어지니까 발이 계속 헛도는 느낌? 불안해서 속도를 낼 수가 없었어요. 밑창이 이러니 매 순간이 살얼음판 걷는 기분이었죠. 충격 흡수도 거의 안 돼서 딱딱한 돌길을 오래 걸은 날은 무릎이랑 허리까지 좀 뻐근하더라고요. 마침내 한 달간의 남미 여행이 끝났을 때 신발의 상태는 말 그대로 망가진 상태였습니다. 밑창은 거의 떨어져 나갈 지경이었고 구멍난 부분은 더 커졌어요. 그래서 사실 남미에 버리고 귀국하려고 했는데 리뷰를 하려고 억지로 들고 왔습니다. 결론적으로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행 신발은 신중히 고르라는 것입니다. 르무통은 광고처럼 여행 신발의 기능이나 편안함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저는 이 신발을 거의 8개월 이상 신은 적이 없습니다. 8개월도 신지 않은 신발의 상태가 이 정도면 가격이 아무리 저렴해도 국내 생산 제품이라고 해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됩니다. 다양한 환경을 걷게 되는 여행에서는 신발의 내구성, 편안함, 그리고 안전성을 반드시 고려해야 해요. 여러분은 저처럼 고생하지 않길 바라며 제 경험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
여러분의 여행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